안녕하세요. 저는 궐동성전에서 유치부 부장 집사이자 영락어린이집 원장으로 섬기고 있는 홍경자 집사입니다. 제가 영락어린이집을 맡게 된 것은 2012년 10월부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영락어린이집에서 일할 수 있도록 서류 전형에서 합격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영락어린이집에서 원장으로 일하게 된 지도 벌써 4년하고도 7개월이 지나갑니다. 제가 느낀 것은 이것입니다. 제가 생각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법 100가지 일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한 가지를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이고 그분께 최고의 기쁨을 드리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영락어린이집에서의 근무는 제게 부담과 힘든 일이 아니라 오히려 누림이었고 휴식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100여 명의 아이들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기도, 찬양, 여름 성경학교 등 제가 개인적으로 어린이집을 운영했을 때보다 훨씬 자유롭고 행복하게 하나님이 깔아주신 멍석 위에서 마음껏 춤추고 누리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영락 어린이집은 단순한 어린이집이 아니라 오산침례교회 성도님들의 기도가 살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부담도 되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의 호흡을 통하여 영락어린이집 구석구석 하나님께서 간섭해주고 계신다는 사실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공기처럼 비처럼 구석구석 아이들 마음 하나하나에 살아 숨쉬고 있으니 우리 아이들이 그래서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며칠 전 저는 좋은 나무 성품학교 최고 경영자 성품연수에 다녀왔습니다. 최고 경영자란 단어가 제게는 맞지 않은 옷을 입은 것처럼 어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참석한 그곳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기도와 말씀 가운데 젖어 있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교사의 글을 끊임없이 말씀 속에서 찾고 함께 눈물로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위하여 끊임없이 연구하고 찾아가는 모습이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셨고 친히 운영하시는 영락 어린이집을 교사들인 우리가 먼저 기도로 심고 말씀으로 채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사의 길을 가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행복한 이 길을 보람있게 감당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간증을 준비하면서 우리 14명 영락어린이집 교직원들의 감사 14가지를 모아봤는데 함께 고백하고 싶습니다.
에너지 넘치는 아이들과 지내며 우리도 에너지 받음에 감사. 수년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자람에 감사. 밝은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짐에 감사. 나의 지혜를 아이들에게 줄 수 있음에 감사. 아이들의 행동 하나하나에 웃음소리에 함께 웃을 수 있음에 감사. 영락 어린이집을 졸업한 친구가 잊지 않고 기억해 영락 어린이집에 다시 방문한 것에 감사. 아이들을 위해 매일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음에 감사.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 하루하루 건강하게 지낼 수 있음에 감사. 아이들과 함께하며 아이들을 통해 배우고 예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 아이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음에 감사. 아이들을 통해 순수함을 배우고 해맑은 미소를 볼 수 있어서 감사. 건강하게 제잘거리는 아이들의 소리가 있어서 감사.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동료가 있어서 감사. 앞으로 영락 어린이집을 통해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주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신뢰합니다. 감사합니다.